네, 안녕하세요. 해주게임 TV입니다. 오늘 바로 제가 응, 나와. 나 빨리 나와.
안녕하세요. 유나의 게임 TV입니다.
네, 오늘 저 바로 유나 같이 별로 세는 소녀를 탈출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메롱. 소녀.
일단 제작자 일단 꼭 읽어주세요. 마인크래프트 별을 세는 제작자 초코송이.
초코송이 명명. 나 이거 해봤는데. 나 이거.
초코송이 그거 뭐 아는데? 응, 응, 응.
야, 여기 읽어봐. 왜?
너.
왜?
넣으라고.
너 나 때릴 거잖아.
넣으라고.
나 때릴 거면서.
넣으라고. 아니야, 나 없어. 나 없어. 나 없다고.
다 봤다. 다 봤다. 다 봤다.
아니야.
다 봤다고!
아니야. 알았어, 알았어. 넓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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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넓게.
아이, 나쁜 놈.
다시.
잠시만요. 아.
고아슈. 응, 가자. 응. 제가 갑니다. 매일 밤 산에 올라오면 한 소녀가 이곳에 앉아 별을 보고 있다.
그에게 왜 별을 보고 있냐고 물어보면 별의 수를 세며 소원을 이뤄주겠다고 누군가.
자신의 약속했다고 그래서 별을 세고 있었다고 말했다. 그 아이는 하루도 너야.
안녕하세요, 소녀님.
아니, 빨리 오라고. 아, 여기, 여기, 여기. 옆에 읽어주세요. 이거, 이거.
빠지지 않고 이곳에 있었다. 나는 그 아이를 도와주고 싶어졌다.
어디였어?
안녕하세요, 선생님. 티티티. 뭐였지?
응, 없어.
나 이거 다 해본 거라서 아는. 슝.
이쪽이야, 이쪽이야. 아닌가? 여기, 여긴가? 어디지, 여긴?
나 아는데.
어디야?
빨간색 꼴을 따라가야 하는데.
그래?
그런데 쪽쪽이 있는데.
이쪽이야. 여기 어?
이쪽이야! 이쪽이라고!
아, 그래?
응, 여기. 별관리소. 나, 그 아이가 말한 거.
그렇다. 밤이라서 어두울 텐데 여긴 밝네.
귀신이라면 당장 이곳을 나가가라. 귀신하는 저는 귀신은 사람이고요. 정말 그렇군요. 뭐는지 친구의 부탁 별을 세워왔습니다. 그분 귀신 이야기 왜 하시는 거죠?
빨리 와.
딱히 그거 너에게 말해줄 필요 없어. 나는 이 별에서 관련자. 아, 안녕하세요. 제가 여기 별을 볼 수 있나요? 그래, 귀신에게는 문을 열어줄 수 없지만 너는 인간이니. 하지만 이 안에 별을 보기 쉽지 않을 거야. 방명물? 집들이 많거든. 적당히 구경 들어가렴. 아, 참. 별을 가져가려고 하는 너는 그 뜻이 잡혀 먹을 거야. 네, 감사합니다.
여기에 있어. 읽어봐. 나 이거 다 읽었어.
나 다 읽었어.
세이브 해야지.
그래서 이건 삭제하지 마세요. 상품에 드래퍼 등등, 저는 결제합니다.
세이브 해야 할 텐데. 세이브 해야 하는 텐데.
세이브하자.
없는데.
그래? 별. 세이브하지 말자. 가자. 올라가, 빨리. 아, 뭐하니?
어려우니까 설치하는 거지.
너 곡괭이야? 어?
아니, 여기에 있었어. 상자, 원래 상자 안에 있었던 거야.
제가 사기 쓴 거 아니에요?
아니에요. 이거 원래 상자 안에 있었다니까.
이거 부셔라. 아이고, 힘들어. 그래, 부시니? 잠깐만, 이거 너무 어려운 것 같은데.
뛰어봐. 아. 뭐하냐? 나 때렸어, 지금?
네가 죽은 거야.
그렇구나.
죄송합니다. 으아, 됐다. 렉이 참 심하군요. 됐다. 으아, 별 세는 소녀 들어가면,
난 니 때문에 열들 이렇게. 아, 나 때리냐?
아니?
아.
어디였어? 맞나?
나빴어.
빨리 올라와. 응. 너? 템 있어?
아니.
아, 아, 진짜. 여기 뭐. 뻥이 없어. 어머나. 없다며, 템이. 너 어딨어?
아, 떨어졌다.
응, 바보.
나. 왜? 열쇠 근본을 위해 설치하세요. 열쇠 없는데요, 열쇠? 다른 색 정보 열쇠 찾아주세요. 아, 진짜. 지금 또 어디서 열쇠, 찾았어. 뭐야, 너 찾았어?
나 이거 안 돼.
아, 진짜, 야, 기다려봐. 내가 갈게. 자, 하나 찾는데. 야, 여기 문.
야, 빨리! 빨리 와, 빨리!
아이, 자주 대왕이냐? 기다려봐. 이때 죽어가지고, 아, 진짜. 이거 힘들어.
야, 빨리 와.
내보다야, 그거! 건들지 마! 됐다.
너 안 걸렸어.
깜짝 기부세포 이름을 분홍색으로 전달하는 말해주세요. 왠지 투자자였으면 초코송이님, 뭐, 뭐야.
정답.
네, 오답 열리가 뭐. 호송이 들어가면, 이게 아니군. 기다려봐. 됐어. 타기해가지고 쭉 들어가면 끝. 아이고. 어딨어? 들어. 야, 야, 야.
왜?
뭐 하세요? 싫은데?
아, 그거, 그 물 있잖아, 그거. 그거 내가 설치했어.
여기 맞아? 그 애들 주겠지 하는 거 같네요. 바보. 안 올라가지는데? 으이야. 으이야, 으이야. 아이, 내 별을 계속 찾아주면 9개야.
나쁜 소녀!
정보라고 찾으면 나 이거 구했어.
네, 다 이거, 이 나쁜 소녀가.
응, 무슨? 지금 플레이그라운드 잡아면 이거
아, 이 소녀가 원래 귀신이야. 그래서, 소원을 몸을 갖고 싶은 거야. 그래서, 우리가 그 별을 세잖아. 그 뭐지? 별을 셌잖아. 그러면,
그거 니가 어떻게 알아? 아이 소원? 응?
알지? 다 해온 거니까 여기 다 했어. 이 제작자가.
어, 바보.
아.
거기 왜 다쳤니? 광고, 응, 굳이 금호 댓글 눌러주세요. 그래서 정말 사람들 저는 기다리는 벽을 찾아갑니다.
그치? 다 맞지?
제주도의 힘은 도와주는 약속합니다. 소는 수완이 들어주가 그 밤이 이제 전하는 것 같습니다. 귀신의 소환은 안 좋은 벽에서 출입금지 못하게 소환되는 입니다. 몸을 가질 수 있는 곳입니다. 수녀의 특이하게 귀신을 볼 수 있는 주인공을 만납니다.
맞지? 다 한 거라니까 내가.
빨리 빨리 와. 내 옆에 빨리 와. 너 어딨어?
나 죽었어.
저 어딨어?
점프맵.
점프면 빨리 와. 몸을 가지라고? 헐, 분명 몸을 가질 수 있는 것입니다. 특이한 귀신은 보시는 몸을 가진다고? 아, 잘 나온 놈. 초코송이 유튜브에서 분분인데 이거? 분분이에요 이거. 댓글에서 그때 초코송 한번 초코송 있잖아요. 봤어요 이거. 초코송이님 유튜브 봐본 적 있어요. 아, 애취물인가? 아닌가? 빨리 와, 빨리 와. 나 혼자 엔딩한다.
안 돼.
빨리 와. 이게 왜, 이게.
그리고 다 내가 맞췄잖아.
아니, 너는 해본 적 있잖아.
아니야. 너 어디?
맞잖아. 나 여기 엔딩. <laughs> 마지막은 이 빨리빨리 내 옆에 와. 네, 여러분, 오늘은 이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히 계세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꼭꼭 눌러주세요.
바보.